오! 아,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인데? 아, 이거 너무 야한 거 아니야? 오, 아, 이렇게 하면 여자들이 좋아하는구나.
야, 그거 여자들이 안 좋아해. 속지 마. 설마 미디어에서 본 것들을 그대로 다 믿는 친구들이 있니? 우리가 화면이나 미디어에서 본 것들은 전체 중에 일부분밖에 되지 않아. 바로 한 장면인 거지. 출연자가 또는 제작자들이 연출해서 보여주는 부분밖에 볼 수가 없는 거야. 우리가 재미있게 보는 드라마를 한번 생각해볼까? 일상적인 소재나 일상적인 스토리를 가지고 드라마를 만들지만 그 드라마를 어떤 장면과 어떤 각도에서 찍느냐에 따라, 아니면 또한 어떤 스토리를 써서 어떤 극적인 요소를 넣느냐에 따라, 또는 출연자의 연기에 따라 우리가 볼 수 있는 것들은 굉장히 달라지지. 제작자와 출연진이 연출한 대로 말이야. 역사 드라마가 크게 유행을 할 때는 아, 이 드라마 역사 왜곡이 심하다 또는 그 시대를 잘 담지 못했다 라는 식의 논란들도 많이 일지. 아무리 실제를 잘 담아내려고 하다 보더라도 한계가 있어. 이렇게 미디어를 통해서 보게 되는 콘텐츠들은 모두가 진실이 아니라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중에 단편적이고 일부분밖에 되지 않는 연출된 영상이라는 거지. 그런데 이런 드라마나 콘텐츠뿐만 아니라 바로 음란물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요즘 실제 사람들이 나와서 자기 경험 얘기도 하는데요?
맞아. 요즘은 SNS나 유튜브 같은데 그냥 일반인들이 나와서 실제 자기의 성경험들을 얘기하기도 하고 에피소드들을 얘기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 하지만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는 전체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성적인 행위, 그런 느낌, 성적인 자극들만 부각해서 얘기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지. 우리가 한번 연애에 대해서, 인간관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까? 서로 몰랐던 두 사람이 만나서 서로의 마음을 키우고 서로에 대해서 알아가고 데이트를 하고 사랑에 빠지는 이런 과정들이 있을 거야. 그리고 이런 과정들을 걸쳐서 서로가 믿고 사랑하고 신뢰할 수 있는 관계 안에서 그런 성적인 행동, 바로 스킨십을 하게 되는 거고. 그리고 그게 끝이 아니야. 사람이 행복한 일만 있지 않아. 그 두 사람 사이에 갈등도 생길 거고 어려운 일도 생길 거고 정말 끝까지 행복하지 못해서 헤어지는 경우도 생길 수 있어. 이렇게 사람의 관계 안에는 이렇게 다양한 스토리가 많이 있는데 이 전체적인 얘기를 하지 않고 바로 일부분, 성적인 행위, 스킨십, 야한 얘기들만 골라서 단편적으로 하는 거지. 그리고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는 정말 지극히 개인적인 이야기다 보니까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지 않는 이야기일 수도 있어. 이 사람은 그런 행동들을 하고 즐겁고 재밌었을 수 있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게 해당되지 않는 일들도 있고, 이 사람들이 했다고 해서 또 다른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하는 행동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거야. 이렇게 사람의 관계 속에서 서로를 사랑하고 이해하고 배려하는 그런 사랑의 관계 안에서 서로를 사랑하는 사랑의 표현, 스킨십도 할 수가 있어. 그런데 성적인 행동들 중에 성관계는 조금 다르다? 성관계를 할 때에는 정말 많은 준비가 필요해. 왜냐면 그냥 좋아하는 느낌과 행복한 느낌 외에 결과가 뒤따르기 때문이야. 성관계는 이후에도 많은 이야기들이 또 있어. 성관계 이후에 임신에 대한 걱정도 있을 거고, 또한 성병에 대한 걱정이 생길 수도 있고 몸이 다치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어. 하지만 그런 음란물 속에서는 이런 이야기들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아.
왜 얘기하지 않는 거예요?
만약 그 사람들이 성병에 걸려서 막 어려워하고 병원 가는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임신했을까봐 걱정돼서 잠 못 이루는 이야기들이 재미있을까? 유쾌할까? 음란물이나 이런 성적 판타지가 남성 중심적인 경우들이 많이 있어. 남자들은 강하게 스킨십을 밀어붙이고 표현하고 계속해서 요구하는 경우들이 많이 나오고, 여자들은 처음에는 싫어하고 부끄러워하다가 계속해서 그 행동을 하다 보면 좋아지고 자기가 이런 취향이었구나 느끼는 것처럼 보여지게 만드는 음란물들이 많이 있다. 실제 대인관계 속에서는 사람이 싫다라고 표현한 건 진짜 그거는 싫은 거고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이 되는 거야. 계속해서 요구하고 강요하고 힘으로 밀어붙인다면 이것 또한 성폭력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그 사람은 좋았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싫은 행동이 될 수도 있겠고, 이 사람은 이런 행동을 해서 뭐 이성에게 좋은 느낌들을 감정들을 줬을 수 있지만 실제로 연애 안에서 행동하기에는 위험한 행동들이 많이 있어. 이렇게 존중에 대한 이야기가 빠지고 재미 요소, 성적인 자극을 중심으로 얘기하다 보니까 실제로 행동을 따라하다 보면 성범죄가 되는 일도 많고 사람의 신체나 성기나 마음과 몸을 다치게 하는 일들도 많이 생길 수가 있어. 우리가 보는 것들이 전부가 아니야. 그건 정말 일부분밖에 되지 않는 이야기고 또한 나에게는 적용되지 않는 다른 이야기일 수도 있는 거야. 음란물을 통해서는 진짜 성을 배울 수가 없어. 잘못된 가치관이나 잘못된 성적 판타지를 가질 뿐이야. 진짜 성은 사랑과 관계와 책임과 배려 안에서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할 때 가장 행복할 수 있는 거거든. 진짜 성이 궁금한 사람 바라쌤한테 들어와. 댓글 달아. 선생님이 답변해줄게. 안녕. 혹시 음란물을 보다가 충격을 받은 내용이나 아니면 궁금증이 생겼던 내용들이 있나요? 혹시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바라쌤이 답해줄게요.